이천이십삼 년의 한국 국민 수준은 천구백사십 년대 영국 시민보다 못하다. 이 말은 술자리 농담도 유튜버의 헛소리도 아닌 대한민국의 동북아역사재단 박지향 이사장이 한 말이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팔십 년 전 영국인의 시민의식조차 따라가지 못한다는 충격적인 인식이다. 그리고 그 인식을 주도하는 인물이 바로 우리 역사를 지켜야 할 동북아역사재단의 수장이다. 박지향은 천구백오십삼 년 서울에서 태어나 서울대 서양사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스토니브룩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평생 영국사를 연구해온 학자로 서울대 교수로 재직하며 영국사학회 회장도 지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 자리에 오르자 학계는 축구 감독의 야구 해설가를 앉힌 격이라고 경악했다. 박 이사장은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 편집자로서 민족주의적 역사관을 비판하며 뉴라이트 역사관을 확립하는 데 기여한 인물이다. 그는 식민지 근대화론을 옹호하고 일제 강점기 강제성을 흐리며 식민 지배가 한국의 근대화에 기여했다는 논리를 펼쳤다. 그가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이 된 후에는 고구려와 발해는 중국과 공유할 수 있는 유산이라며 중국의 동북공정을 뒷받침하는 발언을 했다. 박지향 이사장은 일본군 위안부나 강제징용 문제에서 가해자 논리를 대변하며 우리 국민을 비하하는 언사를 이어갔다. 또한 세월호 참사나 이태원 참사에서 정부를 비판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정신상태가 글러먹은 미개한 국민이라고 일갈했다. 영국사를 깊이 연구하고 뉴라이트 역사관을 가진 박 이사장이 동북아역사재단에서 우리의 아픈 역사를 지킬 자격이 있을까? 박지향은 어쩌다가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일까?